전공체험 활동은 이천십 년부터 저희가 매년 입학사정관실에서 진행하고 있는 행사인데요. 어, 고등학교 일, 이, 삼 학년 대상으로 고, 전국 고등학교에 공문을 보내서, 어, 학생들이 학과에 대해서 이렇게 이해할 수 있고 학과에서 하는 활동들을 체험할 수 있게 저희가 매년 고등학생들을 대상으로 진행하고 있는, 예, 행사입니다. 전공체험 활동은 오월 이십이일부터 오월 삼십일까지 총 한 팔 일 동안 열네 개의 학과가 진행이 되고 있고요. 세부 프로그램은 학과 교수님들께서 해주시는 전공 특강으로, 전공 특강이 한 두 가지 정도로 구성되어 있고요. 그 특강과 연계되어 있는 전공 체험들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어, 재학생 선배들과의 대화, 입학사정관 전형이라든지 다른 수시 일반 전형에 대한 전형 설명회까지 해서 하루 일정으로 프로그램이 짜여져 있고요. 어, 전공 체험 같은 경우에는 학과별로 실험을 진행하는 학과도 있고, 또 대-, 재학생들과 함께 토론을 진행하는 학과도 있고, 실험실을 투어하는 학과도 있고, 이렇게 해서 학과의 특성에 맞게 체험 내용을 구성하고 있습니다. 고등학생들에게 전공에 대해서 알리는 목적이 이제 그 최우선이고요. 그래서 학교에서 학생들이 그 대학에 있는 학과들을 알기 어렵기 때문에, 어, 그런 공교육 활성화 차원에서 대학에서 이런 기회를 제공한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
평소에 몰랐던 거를 방금 교수님이 해주시는 특강을 통해서 많이 알게 돼서 오길 잘했다고 생각해요.
수의사 중에서도 야생동물 수의사가 꿈인데 제가 좀 큰 동물을 좋아해갖고 같이 그 생활하면서 살고 싶다 해서 수, 수의사를 꿈꾸게 됐어요. 이런 거 접해보는 거 오늘이 처음이어서 더 뜻깊은 게 된 것 같아요. 더 오고 싶어진 것 같아요. 원래 수, 확실한 그런 걸 못 찾은 것 같은데 오늘 와갖고 확실히 제 꿈을 더 정하고 그런 것 같아요.
어, 이번에 이제 신청을 받아보니까 너무 신청자가 많아서 사천구백 명 넘게 전국의 고등학생들이 신청을 해서 실제 전공 체험에서 가용할 수 있는 인원이 한 천여 명 정도밖에 안 되기 때문에 또 유월 일일에 전공 특강을 새로 개설을 해서 전공 특강 때는 각 학과의 그 교수님들의 특강으로만 구성된 내용으로, 어, 이렇게 두 가지 트랙으로 나눠서 진행을 하게 되었습니다. 네, 유월 달에는 학생과 학부모가 함께 와서 자녀의 진로에 대한 이해를 도울 수 있는 학부모 컨퍼런스가 예정되어 있고요. 그리고 또 신입생 다양화 프로젝트라고 해서 건국대학교에 그동안 지원하지 않았던 이제 상간에 있는 그 도-, 고등학교라든지 아니면 지원을 했는데 한 번도 합격자를 배출하지 않았던 학교들을 저희가 찾아다니면서 또 매달 둘째 주, 넷째 주 토요일마다 입학정보센터를 운영하고 있어서 학생과 학부모들이 함께 학교에 방문해서 전형 설명회를 듣고 개별 상담을 받으실 수 있는 입학정보센터가 남아 있습니다.
자신의 역량이라든지 자신의 장점을 본인이 지원하고자 하는 학과의 특성하고 연관지어서 고민해보고 그런 부분들이 입학사정관 전형에서는 서류로 표현될 수 있도록 노력하는 게 또 사정관 전형을 준비하는 하나의 팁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